꾸준히 전력은 가져갑니다. 마이크 다 되시나요?
마이크 다 돼요. <laughs>
네, 일 번, 이 번, 사 번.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어디요? 아, 라카이. 아, 치킨 먹고 싶나 보네.
소리가 만만, 만만이 같은데.
예. 풍장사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만만.
풍장사. 예, 방송하고 있어요.
맞네. 예, 맞네, 만만.
<laughs> 또 아는 또 저를 또 아시네.
내가 또
또 개돼지 형 하나 또 계시네.
팬가입도 열심히 했거든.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아, 아, 나이 한 사십 대 삼, 사십 대들은 다 좋아하세요.
아이가 있으니까. 아, 나 오십입니다, 오십.
삼, 아니 오십 대도 오십도 많아요.
저는 오십인데 좋아해요. 어, 칠십 년생입니다.
오십 대라는 사람은 몇 살?
오십입니다, 저는.
칠십일 년생, 아저씨는 육십이 년생.
아유, 아유, 타이틀이.
야, 형님 뭐야, 형님. 전쟁을 겪었네 다들.
아, 아, 어떻게 할까요?
라카이 가지 말고 앞에 빠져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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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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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는데 뭐.
다시, 다시 돌아가야 돼.
거, 거기도 한 명 있어요.
아, 일단 튀어, 튀어, 튀어.
아이. 일단 수, 숲으로, 숲으로, 숲으로.
예, 안 돼, 안 돼, 안 돼. 튀어, 튀어.
나름도 이 번 형님도 나이 있다고 좀 얘기했는데 자네 몇 살이야? 일 번이 바로 꼬리 내리네.
예.
일 번 형한테는 안 되네.
아, 지금 누워있어, 여기. 지금 한 명밖에 없어요. 오토바이 비참하게 달려가고.
아, 누가 누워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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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워있어.
설마 쎄 많이 보던 놈인데 저거?
예, 가는 거 쌌지, 내가. 쌌어. 예.
새끼, 아, 이게 딸기코네.
이거는 비참하게 죽었더니.
얘, 이거 먹을 것도 없어. 아이.
아, 딸기코구나.
나 먹을 것도 없어.
아이씨, 너 몰랐네. 이 어쩐지.
아유, 또 아세요 또 형님?
오토바이 좀.
딸기코를?
아, 예. 아니, 내가 방송을 보잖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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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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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기어 기어간다 누구 하나. 형님.
딸기코 두 명 아니잖아.
어. 저거 기가는 것도 죽이러 가야지, 내가.
기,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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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아, 어, 너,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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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어, 또 있어, 뭐 있어?
아, 북캠, 북캠에 있구나.
다 털었구나.
여기 세 명이 세 명이서 세 명. 진통.
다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지금 형님 몇 살이신데요?
저분은 저거.
저 사십 대요.
아이고, 그러면 삼, 사, 오, 육십 다 있네.
아니, 에미사구는 뭐야, 에미사구는?
아, 그거는 백발 들어가서요 형님. 다다다다다 남보초지 남보초. 그거 바, 반동심에서 못 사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백 퍼센트 이거로 바꿔야지.
손 아파 형님. 나이가 많으니까 틀커드로 틀커드로. 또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네, 맞아, 맞아.
에, 그래도 재밌잖아.
좋지.
우리 초대줘요, 초대. 초대줘. 계속 할게.
우린 초대하는 것도 몰라, 솔직히.
어, 앞에 있다 형님.
어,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위에. 위에 있어. 야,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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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많이 들었네. 뛰다가 죽더니. 야, 잘하시네, 이제.
예.
한번 쫓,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자, 자, 자. 붙어, 붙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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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니 형님 여기서 죽으시면 저, 아, 저 위에. 아이고 죽어.
아이, 아이.
가자, 가자.
아니 나 탄이 없어. 탄, 탄이 없어가지고 오 탄.
야, 야, 튀어, 튀어.
형님 여기 말고 뒤, 뒤로, 뒤로 빼.
잠깐만. 살려, 살려, 일단. 살려, 살려, 일단.
사번님 튕겼나 보다.
아, 튕겼나봐.
아이.
제가 그래도 형님 여기서는 에이스네 형님. 제가 또 제일 막내라 가지고.
왜냐면 손이 빨라.
아이, 다르죠 형님 이게 손모가지가.
맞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우리, 우리 관계 없어요, 관계 없어.
어허, 어허, 있다, 있다, 있다.
아, 저 위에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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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아, 아이, 저이씨. 일로와. 아, 헤. 아, 헤이.
우리 또 어르신들이 죽을 때마다 이게 또 표현력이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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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laughs> 안 나오셨네, 큰형님. 과거에서 오시는데. 사번님 마이크 되시나요?
네, 돼요.
입니다.
아, 우리 이쁜 아가씨, 아가씨가 왔네.
어, 그러니까 또 아가씨가 왔네요. 또 어떻게 우리 또 우리 어르신들하고 지금 꽃보다 할배 찍고 있는데 꽃보다 할배에서 최지우 들어왔네.
아, 예.
어, 최지우 들어왔어. 제가 또 이서진이고. 짧아 짧아.
짤파밍 하실 거예요?
어, 짧아 짧아. 사람 많은 데 가면 힘드니까.
괜찮지.
아, 유튜브.
말이 많아서 만만해요.
아, 그 리니지 하시는 분 아니에요?
말만이. 오, 어떻게 알았어?
우리 집 아재가 보던데.
만만히 뭐, 뭐, 알파벳이.
우리 집 아재요?
오빠, 오빠요.
아, 오라버니까.
아,
오빠가 나이가 많아서.
오빠가 신랑.
아, 신랑.
아, 여기 flare gun 주웠음, flare gun.
인기가 있어.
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Flare gun. 차 부르면 그거 형님 아시죠? 대리운전, 대리, 대리운전 오는 거.
담배 남고 아요.
어 있다!
어,
아, 미친
어, 어디요?
어떡해?
새끼. 죽였어. 아,
어, 어.
야, 아, 그렇구나.
개새끼야.
야.
어이구, 야, 잘하네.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어디요?
아, 저, 우리 저 차 부른 거 어디 갔어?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거 아니에요, 또?
온다, 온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있어요?
혹시 여자분 몇 살이세요? 나이가 많.
아, 스물여덟 살이요.
아유,
여기 아무나,
아,
너무 애기.
아무나, 아무나 차 여기 계십니다.
아이, 파밍이, 파밍이, 파밍이.
어, 어, 어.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더블유 방향.
아, 뭐야?
여기 이백사십 방향이다. 이백삼십 방향?
바로 위에, 바로 위에.
자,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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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나이스. 오케이.
어,
빨리 가시죠.
내가 나 줄게. 형님, 이
아이씨, 나, 나 못하는데. 이거 안 되는데.
형님, 자, 내, 내, 내려.
아니, 형님.
아, 이런.
내리세요, 형님.
근데 이거 잘 안 터져요, 형님.
일단은 내가, 일단 내가 저기 가서
그냥 가세요,
해봐, 해봐.
바꿀게.
일단.
아니, 아니.
예, 일단 가서.
어차피 어차피 안 죽어, 이거는.
예. 이게 또 물로도 잘 나가더라고, 또.
이게 물도, 물, 물 이로도 가요, 형님.
네, 이거 들어가.
예.
사 배율 남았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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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운전 못해.
오, 오.
못, 운전 못해. 아, 야, 죽었어.
오케이, 제가 할게요. 타세요, 형님.
운전 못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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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예. 아, 예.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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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괜찮음.
네. 또 재밌네, 형님. 또 다 연령대가 다양하니까.
그래도 또 애기가 있으니까 좋네.
<laughs>
좀, 또 그래도 애기 또 이십 대 애기 하나 있으니까 또 좀 화사해지네요, 분위기가, 형님.
예.
우리, 우리 막내딸이 스물다섯, 큰아들이 서른,
제가 딸님이네요, 거의.
이 판 이후로 뭐 하나 입양하면 되죠, 뭐. 막내가 운전할까?
아, 네네네. 근데 저 운전 잘 못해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일단은 나, 오케이, 내릴게. 운전하게.
음, 괜찮아요, 괜찮아.
안전벨트 잘 매십시오.
예.
입니다.
형님들 안전벨트 매면 뼈 나가. 안 매는 게 나아. 그냥 사고 나면 날아가지 뭐.
지금 요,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살아봤자 얼마 산다고. 아, 기름이 없다.
여기서 나오면 게이드.
아, 여기, 여기. 여기서 기름 못 뽑나, 여기서? 여기, 여기 차.
이거 톡톡이 기름 빼서 놓을까?
아, 형님 여기 저 다른 차에서 기름 뽑는 기름은 없더라고, 형님. 형님 또 소실적에 또 많이 뽑아봤네 이거.
그러니까 그거 있으면 좋. 옛날에 기름 빼서 술 먹고
그,
어,
그랬어.
그쵸 형님.
어, 어, 예,
어어어, 형님 조심, 형님 조심.
그럼 형님 옛날에 그
예.
어어어.
기름 뽑아서 팔았어요, 그거를?
옆에 둘라고.
그럼?
아, 매입을 해주나 보네.
아유, 이 밑에
야,
일단 가자고.
형 기,
최대한 타자고.
저기까지 가겠다. 이거 굴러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굴러서 가겠다, 형님들. 여기서 내려야 될 것 같아.
없어, 없어. 집안에 없어.
자, 기름, 자, 집안,
내가 갔다 올게.
또 하세요, 기름.
집안으로 고.
배집, 배집 없어요, 아무도?
아, 그런가.
흘러 들어갔어요.
내 루이스 갔다 올게. 기름 받으러.
아이, 예, 됐어요. 에이, 그 기름을.
아, 아, 아유, 하지 마. 아, 아유.
그, 아이, 그냥 오세요 그냥.
가지마, 가지마.
아이, 됐어요. 무슨 루인스까지 가요 기름 받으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에 탔어.
막 밖에 있으면 위험해 형님. 아이고 형님 막 밖에 있네. 나이가 막 오십, 육십이니까 뭐 겁이 없어 형님. 그냥 막 나가서 그냥 막 흔들어 버려.
역시, 님들.
아니지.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사십 방향.
요쪽으로 잡혀서, 아이고, 아, 제가 복수 해드리겠습니다, 형님.
에이.
어, 오케이.
지금 눈도 안 좋아갖고. 에?
이거 자기장 아파요. 오셔야 돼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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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앞으로 뛴다.
가자. 아, 여기도 있다.
아이씨,
같네.
두 명이.
아니 쌌어 쌌어야 되는데. 아이 뭐해 뭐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형님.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지금. 와, 씨발.
미안. 이거 못 살려.
우리 삽 우리
내가
역시 아,
아, 못 잡았어.
야.
야 막내 아쉽네.
뚜껑이 바뀌었어.
아,
오케이.
어, 껴주실 거예요?
에, 아이고 좋지. 형님도 딸 하나 영입했습니다 형님. 제가 가는데 순서 있네. 나이가 필요 없구만.
아, 만만히 옷 좀 입어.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아이고 어버이날 특집으로 아버님들을 모시고 배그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삼 번 형 뭔 소리예요 이거? 살아있는 사람한테 형님 뭐 관여하는 소리라니.
문짝에, 문, 문짝에 기름칠 좀 하셔야겠어요, 아버지.
아이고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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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디 뭐 시골에 사나 봐요.
아,
우리가.
<laughs> 문짝에 거의 죽여달라고 하는데.
문도 늙었대.
아, 서울 아니네. 아,
근데 형님 정말 검소하신가 봐요. 근데 문 소리 보니까 문이 형님 나 좀 죽여줘 하던데.
아까 진짜 죽여달라고 했어.
<laughs>
기름칠 좀 하, 빠, 그 빠다칠이라도 뭐.
아파트에 사는데 이 창문을 열어놓고 이제 담배 피우니까 닫았다, 닫았다, 닫았다 열렸다 했지, 혼자.
아, 빠다치라네 빠다치. 뭐야 짤파기 많어.
엄청 많은데?
어우.
아, 아, 짤파 거기.
이거, 어?
아, 있다.
아하.
내려왔다. 여기. 아.
아이, 가봤는데.
아, 저 개,
잠깐만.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새끼, 여기
아, 형님들.
살리려고 하는데, 씨.
있다, 여기 있다, 돌 뒤에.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못 이길 것 같아.
여기 있잖아.
나. Nice! Nice!
그렇지!
Nice! 아버지, 아버지, 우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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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옆에, 옆에.
아버지.
옆에. 들고.
형님 왜, 왜, 왜 그러세요 형님?
그지네.
어디 갔어, 이놈아 죽은 거?
<laughs>
근데 걔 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거기 아무것도 없어.
아버지, 아버지, 걔 그지예요, 그지.
벨트 하나 있어, 딸랑. 형님, 거기 벨트 하나 있어, 벨트 하나 있어.
<coughs> 옆, 아, 옆, 엽총이라도 하나 먹었어.
염초.
<laughs> 옆쪽.
아, 뭐, 아, 또 있었나요? 형님, 여기 이리 오세요, 여기. 이쪽도 있어요.
나, 나 사 번, 사 번 따라가. 이게 총이 엽총이 엠 이십이 케이.
맞아요, 맞아요, 형님.
예, 형님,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예. 엽총 맞아요. 요즘 애들이 엽총이 안 하고 그 저기
에스 십이 케이 사이가, 사이가.
또 꽝 사냥 많이 하고 멧돼지 사냥하니까 엽총이라 그러거든. 어르신들은 좀 우리 아버지도 사냥하셔가지고 엽총이라 그래요. 형님 델로 와, 델로 왔습니다. 이 번 형님 차 타고.
아, 깜,
아유, 아, 역시 뭐 대리운전은 확실해.
아, 삼 번 형! 타세요 형님.
아유, 아, 뭐, 여기.
타세요 형님. 일 가야죠.
큰일 날 뻔했네. 막 내 머릿속으로 올라가 막 난리가 났는데.
에. 아이 그럴 뻔. 분노, 제가 또 분노의 질주 좀 봤죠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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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여기 타세요. 그, 저희
앞.
예, 예.
노약자석 비워놨거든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아, 형님, 여기, 형님, 여기, 형님이 타야지, 여기.
아이 형님. 아이고 이건 아니지.
아, 형님 타지.
아, 또
예.
맞.
감사.
아유 유서. 아,
위아래가 있는 건데.
어휴.
에. 안전 안전띠 매지, 매지 마세요 형님.
연장자 우대해드려.
뼈 나가요.
이거를 원래 우리 아- 큰아들, 작은 아들들이 했는데, 내가 이제 옆에서 이걸 구경하다가 재밌더라고. 그래서 앉아 일어서 뭐 엎드려 하다가 아버지가 해! 그러더니 안 하더라고, 애들은.
아 <laughs> 옆에서 또 이렇게 훈수를 훈수를.
비슷한 케이스네. 그죠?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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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앞집 앞집 다구리 세 명 올라온다.
사백, 사백 필요.
어떡해 씨.
아래, 아래지?
아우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확인, 확인.
내가 돌았어.
어 아버지 돌았네.
어디야?
어, 뒤에도 있다. 이거 뒤에도 있어요. 요쪽 방향. 사운드.
큰일 났다 이건.
아니, 난, 어, 여기 있다. 씨. 아하. 어, 와, 여기, 세 명이, 두 명, 두 명, 두 명. 이거 온다, 온다.
아이씨, 나는 역시 느려 안 돼.
야, 나, 나. 아,
나이스. 그리고 기절 컷.
하나 더 있어 밑에. 밑에 밑에 쬐나?
이거 지금 안 보이죠?
저 뭐 시체 먹어도 되나?
아, 내
더,
아
가게, 내, 안 보여.
더, 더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내가 일단 힐템 줄 테니까.
저 근데 싸우고 있어 앞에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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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있다! 아, 뒤에서 또 쏜다.
막내 잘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아, 쟤 저기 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안, 어, 죽었네, 죽었어.
아, 근데 나, 나 이제 죽어. 나 이거 못 살아. 아, 여기 치킨이네.
아니, 그 유튜브 만, 그 만차, 그 만, 만, 만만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형님 그 유튜브 가서 마, 만만 검색하면 나옵니다 형님.
아,
그래.
아, 나 죽었다.
고춧가루 확실히 뿌려라. 뿌려 뿌려.
아니, 나는 저기, 저 앞을 보고 있어.
보고 있다, 웃고 있고.
죽여 확킬.
아,
그렇지.
네, 넌 죽이고 죽는다.
아, 또 있다, 또 있다.
그렇지 잘했어. 하나는 고춧가루 뿌려야지.
아이,
피 없어가지고
막내가 총 아, 없어서 그랬어.
아유!
잘했어 잘했어. 그래도 고춧가루 뿌렸어.
아이고.
그래도 둘이 친구인데 하나 죽였어요.
아,
너 고추가 뿌렸다.
자, 수고들 했어요. 그 유튜브 볼게요.
예 수고했어요.
와.
어버이날 특집으로 또 본의 아니게 우리 또 큰형님들과 함께 같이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아, 스트레스 풀렸네요.